지역꿀 한 스푼이 당신의 계절성 알레르기를 치료하는 비밀이 될 수 있을까요? 수백만 명이 이를 신뢰하지만 이 달콤한 치료법 뒤에 숨겨진 진실은 당신을 놀라게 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과 다릅니다. 오늘은 가장 매력적이고 널리 퍼진 건강 신념 중 하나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역꿀을 먹으면 자연 백신처럼 몸이 계절성 알레르기에 저항하도록 훈련시킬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그 생각은 거의 마법처럼 들립니다. 벌들이 지역꽃에서 꽃가루를 모읍니다. 그 꽃가루는 결국 꿀에 들어가게 됩니다. 당신이 꿀을 먹으면 몸이 꽃가루에 익숙해지고 짠! 더 이상 재채기나 눈 가려움이 없게 되는 거죠? 맞나요? 정말 아름답고 간단하게 들립니다. 하지만 실제 과학은 알고 보면 훨씬 더 복잡하고 솔직히 말해 훨씬 더 매혹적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말해준다면 당신의 꿀에 들어있는 꽃가루는 사실 당신의 알레르기 고통의 진짜 원인이 아니라는 걸요? 보세요. 대부분의 계절성 알레르기는 풀, 돼지풀, 나무 등이 공기 중에 방출하는 작고 가벼운 꽃가루 입자 때문에 발생합니다. 이 공기 중 꽃가루는 수마일을 떠다니도록 만들어져 있어 당신의 코, 눈, 폐 속으로 몰래 들어갑니다. 당신의 면역 체계가 이 무해한 먼지를 위험한 침입자로 잘못 인식하면 과민 반응이 촉발됩니다. 히스타민이 몸속에 넘쳐나면서 재채기, 기침, 눈물, 그리고 끝없는 가려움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자, 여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벌들은 바람에 의해 수분되는 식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 대신 벌들은 밝고 화려한 꽃을 찾아가는데 이 꽃들은 무겁고 끈적한 꽃가루를 생성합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것이 아니라 벌에 붙도록 만들어진 꽃가루입니다. 그리고 그 무겁고 끈적한 꽃가루는 계절성 알레르기를 일으킬 가능성이 훨씬 적습니다. 즉, 당신이 지역꿀에서 먹고 있는 꽃가루는 사실 당신의 증상을 일으키는 꽃가루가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만약 알레르기 유발 꽃가루가 꿀에 섞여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먹는 것이 알레르기 주사처럼 정말로 면역 체계를 재훈련시킬 수 있을까요? 자, 좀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전문적인 알레르기 치료에서 면역요법은 당신을 괴롭히는 정확한 알레르겐을 신중하게 측정된 미세한 용량으로 투입하여 작용합니다. 이 용량은 몇 달 또는 몇 년에 걸쳐 서서히 투여되며 면역 체계가 점차 진정되도록 가르칩니다. 이것은 의사들이 감독하는 고도로 통제된 의료 과정입니다. 이제 그것을 수천 마리의 벌들이 누가 알지 못하는 꽃에서 만든 꿀 한 스푼과 비교해보세요. 거기에는 측정도 통제도 없습니다. 그 유리병에 실제로 얼마나 많은 알레르기 유발 꽃가루가 들어있는지 혹은 전혀 들어있지 않은지 알 방법은 없습니다. 그것은 무작위적이고 혼란스러운 혼합물이지 계산된 치료 계획이 아닙니다.
최고로 봐도 그것은 자연적인 간식일 뿐입니다. 최악의 경우 일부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실제 면역 요법의 이점을 제공하지 않으면서 입과 목에서 가려움증 같은 구강 알레르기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꿀병을 그냥 버리지 마세요. 꿀이 당신의 알레르기를 치료하지는 않지만 여전히 놀라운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한 작은 연구에서는 꿀을 항히스타민제와 함께 섭취한 참가자들이 약물만 복용한 사람들보다 알레르기 증상 완화가 더 효과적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 이유는 꿀의 자연적인 항염증 및 항균 성질 때문입니다. 꿀은 목이 아플 때 진정시키고 기침을 가라앉히며 심지어 상처 치유를 돕는 데 탁월합니다. 그리스에서 페르시아에 이르는 고대 문명에서 인정된 사실입니다. 오늘날 의료용 꿀은 여전히 화상 치료와 수술 후 치료에 사용됩니다. 단, 기억하세요. 십이 개월 미만의 아기에게는 보툴리누스 중독 위험 때문에 절대 꿀을 주지 말아야 하며 맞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꿀 자체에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역의 자연적인 제품으로 알레르기를 치료한다는 생각이 거의 믿기지 않을 만큼 좋게 들리겠지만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알레르기 치료는 정밀함, 인내심, 그리고 전문가의 지도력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토스트 위에 단맛을 살짝 뿌린 것이 아니라, 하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꿀이 실제로 어떻게 당신의 몸을 지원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그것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Nexus에서는 지식이 모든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한 치료법이라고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달콤하고 놀라운 진실을 발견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벨 아이콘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